진짜. <coughs> 여러분들은 제가 보기에 어제도 말씀드렸지만은 사람은 하나의 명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네. 그게 만약에 제 여친이나 남친이라면은 네, 더더욱이 그렇게 보이겠죠. 네. 제가 쓴 어떤 노래 가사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. 다빈치가 널 봤다면 모나리자는 아마 없겠지? 없었을 거야. 널 그렸었겠지. 뭐 이런 뜻으로. 네. 너라는 명작이라는 네, 곡을 썼습니다. 이 곡 결혼식 축가로 많이 먹혔어요, 여러분. 네. 너무 예쁘다. 네 눈, 네 코, 네 볼, 입술. 가사, 이 곡 이후로 가사에 무슨 네 눈, 네 코, 네 볼 이런 가사들이 되게 많이 나왔었어요. 네. 개인적으로 굉장히 좀 불쾌했었는데, 네. 머리를 쥐어짜갖고 이제 가사를 썼는데, 아니요, 어쨌든 그래도 많은 분들이 사랑을 해주셔서 네. 여러분들께 바치는 곡입니다. 제가 이제 솔로분들한테 바치면은 커플이신 분들은 남자친구분이 여자친구분의 얼굴을 한번 보세요. 네 눈, 네 코, 네 볼, 입술이 진짜 예쁜지. 네. 예쁘면은 아 예쁘다 하고 쓰다듬어 주시고, 아시겠죠? 네? 다 솔로인가 보네. 네. 자, 너라는 명작 들려드리겠습니다.